치매 연구의 핵심은 조기 진단과 예측, 그리고 증상을 늦추고 치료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세계적으로 디지털 기기에 대한 관심과 개발이 점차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학이 미국 대학과 맺은 업무 협약으로 개발한 의료기기 상용화나 판로 개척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연우 기자입니다.
하버드, MIT와 함께 미국 바이오 클러스터 핵심 연구기관인 보스턴 대학교 의과대학. 우리나라 대학의 기술 이전으로 한 업체가 개발한 디지털 기기를 보여주고 실증 과정도 설명합니다.
Radial test, this kind of the then
최근 들어 치매 연구에서는 인공지능과 바이오 기술을 접목한 이른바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치매를 조기에 진단하고 발병을 예측하는 건 물론 치료와 증상을 늦추는 모든 과정에 디지털 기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기를 몸에 차기만 하면 돼서 범용성이 큰 데다 실시간으로 생체 정보를 파악할 수 있고 시간 흐름에 따른 미세 변화도 추적 관찰이 가능합니다.
55세에서 75세까지 어르신 대상으로 40Hz 음파 진동을 이용해 기억력과 인지기능 개선, 스트레스와 우울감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구자 주도 임상을 광주 치매 코호트 연구단과 진행 중입니다.
또 병원에서 어쩌다 한번 검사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신뢰도를 가진 정보를 축적할 수 있어서 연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A smartphone has at least about 27 sensors, right? So that means that every person is walking around with a computer in their hand, and that computer is collecting data.
업무 협약을 맺은 한미 두 대학이 협력해 디지털 기기를 실증하면 장점이 더욱 커집니다. 양 대학의 연구 결과를 밑바탕으로 식약처와 FDA에 각각 승인을 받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 이전을 받은 업체 입장에서도 해외 시장까지 진출하는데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어서 유리합니다.
효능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저희들한테 부여된다고 볼 수 있고, 그것은 곧 우리 한국에서 개발된 의료기술, 디지털 헬스 케어 기술들을 globalize 하는데, 세계화하는데 꼭 필요한 그러한 어떤 플랫폼이 된다.
적게는 십수년에서 많게는 70여 년 넘는 세월 동안 동일 집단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한미 두 대학. 이번 업무 협약으로 세계적인 흐름이 된 디지털 의료기기를 실증하고 사업화할 뿐만 아니라 판로를 넓히는 데 유리한 고지를 밟게 됐습니다. 미국 보스턴에서 YTN 나연호입니다.